구독해주면 안 되겠니? 그가 부르는구만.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김온유입니다.
오늘 우리 오랜만에 합방이죠?
맞죠 맞죠. 택 소리를 키워달라고? 아, 내가 귀 아파가지고 줄였는데 내가 여기 줄여야 되겠다.
아, 형 괜찮아. 나 오늘 다소곳 컨셉이야.
아, 그렇군요. 여러분 다소곳해서 좀 안 들리는 거래요.
제가 오늘은 약간 학교 구석에 있는 그 처박혀 있는 안경 쓴 약간 그 너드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너 학창시절 때 안경 썼어?
아, 형, 나 지금도 원래 안경 써야 돼. 있어, 안경이.
나 너 안경 쓰는 걸 못 봤는데?
나 안 쓰고 다니니까.
시력이 몇인데?
한쪽이 0.3이고 한쪽이 0.8이야. 그래서 안경을 써야 돼.
아, 짝짝이구나. 그러면 뭐 그럴 수 있지.
형, 오늘 우리 기자회견 콘텐츠 해야 되잖아요.
아하.
단원들의 그 시기와 질투와 그 약간 좀 뭔가 공격적인 그런 거에도 버텨낼 수 있을까요?
기자회견 하는데 시기와 질투가 있으면 안 되지?
내가 사실 단어가 생각이 안 났어. 약간 <laughs> 공격적이고 뭔가 그렇고 그런 거.
어, 이해했어 이해했어.
김온유 키우는 중.
잠깐 찍지 마세요. 아, 찍지 마세요. 아, 하지 마세요. 안 돼요. 찍지 마세요. 눈 아파요. <coughs> 가보자고.
자, 이게 저는 온유형한테는 따로 얘기를 드렸고, 이제 우리 단원분들용 오늘 콘텐츠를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콘텐츠는 이제 기자회견 콘텐츠입니다. 솔직히 기자회견 콘텐츠지 어떻게 보면은 즉석 Q&A예요. 즉석 Q&A. 네, Q&A인데 약간 좀 컨셉이 그냥 걸려있는 느낌입니다. 미션으로 여러분들께서 뭐 5,000원이든 10,000원이든 간에 아무튼 질문을 걸어주시면은 그 질문을 저희가 이제 번갈아 가면서 읽으면서 거기에 대한 저희가 이제 토크를 할 거예요. 저희가 마지막에는 무조건 죄송합니다 하면서 이제 저희가 이제 약간 좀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될 건데, 일단 여기서 주의할 점은 무엇이냐, 설명을 드렸던 거 중복되는 거 이런 거는 안 되고요. 그리고 너무 사적인 것도 안 됩니다. 너무 사적인 거 알잘딱으로 해주시면 되는데, 사실 우리 여러분들 1차적으로 필터를 걸치고 온유형과 제가 거기서 또 2차적으로 필터를 걸쳐서 미션을 받고 수락을 할 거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형 준비됐어?
뻐근해. 얘들아, 미션 좀 걸어봐라. 나한테 궁금한 게 없구나.
뭐야 형, 아이 형 잠깐만, 무슨 일러스트야?
에? 아, 왜요?
아, 그거 뭐야 그거.
아니, 왜?
아, 내가 전신 줄게. 아이, 아 뭐야 그거. 아, 진짜 증없다 증없어.
정없다니, 정이 넘치지. 이야, 여러분 어때요? 나 너무 좋은데? 귀엽죠? 그러니까요. 너무, 너무 귀여운데?
그러면은 일단은 하다 보면은 걸릴 것 같으니까 한 명씩 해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형부터 해볼래? 그러면 형이 거기서 골라가지고 한번 해봐.
첫 번째 거는 쨍님의 체크바지의 계절이 왔다라는 발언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 가을이고 겨울이잖아요. 이 체크바지가 이제 긴 바지다 보니까 이제 가을 겨울에 제가 많이 입잖아요. 이제 추우니까 체크바지 계절이 왔다라고 제가 트위터로 썼는데 그게 엄청 불만이셨나봐요. 약간 혹시라도 뭐 체크 공포증 이런 게 있었으면은 너무 죄송합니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 형은?
그 체크바지가 본인이 항상 입는 그 바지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항상 입는 그거 두 개 번갈아 가면서 입는 그거 맞습니다.
그게 그 잠옷이 아닌지.
이거는 잠옷이 아닙니다.
아, 잠옷이 아니에요?
일상복입니다.
아, 일상복 여유? 아, 잠옷인 줄 알았슈.
아니 뭐 근데 이게 불만이 가 왜? <laughs> 라고 생각을 할 수는 있지만은 여름에는 저 반바지만 입고 다녔습니다.
아니 이게 제가 이해가 안 됐던 거는 이 체크 바지를 계절에 상관없이 365일 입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걸 왜 굳이 계절이 왔다고 표현하시는지.
에?
아, 300일 정도 입잖아. 7월, 8월 60일 빼고 <laughs> 65일 빼고 300일 나머지 입잖아요. <laughs>
저 아니에요. 저 장롱에서 이제 꺼낸 거예요. 뭔 소리예요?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오해를 했네요.
예, 아이 뭐 아무튼간에 우리 혹시라도 우리 체크바지 공포증이 있거나 네, 체크바지 너무 입어가지고 진짜 꼴보기 싫은 우리 단원분들이 있었으니까요. 뭐 그래요. 아무쪼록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이제 체크 해야지.
제가 잘못한 거 아니에요.
다음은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아즈 로미오 드랍 사건, 이제는 해명할 때가 왔다! 라고 합니다. 이거는 약속된 게 아닙니다. 우리 그 단원분들과 부르겠다 하면서 약속된 게 아닙니다. 근데 이게 사실 해명하라고 하면은 이게 약간 조금 좀 당황스럽긴 한데 일단 뭐 모든 건 일단 온유 형에서 시작이 됐으니까 온유님께서 한번 말씀해 주시죠.
이게 처음 그 기획을 했을 때가 봄 느낌에 좀 샤방샤방하고 조금 풋풋한 이미지. 그때 저희가 무슨 노래를 했냐면요, 뭐 좀 빡세고 J-pop스럽고 좀 락 스타일의 노래를 했었을 때 좀 색다른 분위기를 한번 해보자라고 의견을 냈었습니다. 다만 그게 저희가 그때 또 진행하는 것들이 겹치고 겹치고 삽쳐서 무산이 된 건 아니고요. 저희도 마음 깊숙이 너무너무 하고 싶습니다. 다만 그게 그 날짜가 아직 정확하게 정해지진 않아갖고 정말 죄송하게 됐습니다.
난 정말 하고 싶은데 이게 온유 형, 이게 온유 형 잘못입니다.
아, 이게 무슨 소리야? 아, 이게 무슨, 아, 저기요! 아, 이거 이렇게 하셔.
저 여러분들만의 왕자님이 되고 싶었습니다.
아, 무슨 소리 아닙니다. 아니, 죄송합니다.
빨리 미안하다고 해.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다음에는 정확한 날짜를 준비해서 아, 찍지 마세요. 아, 죄송합니다. 이번만큼은 아니요, 저만 찍지 마세요. 아, 눈이 너무 아파요.
아, 그래서 약간 좀 DLC 확장판으로 형 하기는 할 거야? 어떻게 할래? 약간 근데 사실은 단원들과 약속을 하거나 그러고 싶지는 않는데 그냥 형이랑 그냥 물어보는 거야. 이게 왜냐면은 아까도 말했지만 단원들한테 우리가 약속을 한 게 아니야. 그냥 우리 할까 해서 그냥 계획을 했던 것 뿐이지.
맞지. 아무래도 이벤트성이 있는 노래라 마냥 하려면은 이벤트성으로다가 하는 게 어떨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더하면 너무 계획이 스포가 될 것 같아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뭐든 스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하여튼 하게 된다면 이벤트성으로 하고 싶다. 온유님 도레아 방송을 만약에 하시게 되신다면 소감이 어떠실 것 같나요? 제가 알기로는 유일하게 저만 도레아 데뷔를 안 했단 말이죠. 저희 방송 오시는 분들은 왜 안 했는지 이미 귀 아프게 들으셔서 아실 것 같지만 만약에 하게 된다면은 일단 청심환부터 먹고요. 그리고 그날은 제가 공복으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진행을 하고 한 3, 4일 정도는 휴방을 해야 될지 않을까. 또 만약에 하게 된다면 또 대충 할 수 없단 말이에요. 데뷔를 하면 제대로 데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찾아본 바로는 극성 도레아 팬분들이 계셔요. 그런 분들한테는 너무너무 good choice, 너무 좋은 good news겠지만 극성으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김온유는 모두가 포용하지 않으면은 웬만하면 포용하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냈기 때문에 하게 된다면 열심히 하겠지만 이게 현실로 구현하기에는 매우 쉽지 않을 것 같다.
사실은 저는 모두가 포용 안 해도 했던 이유는 그냥 고통받는 걸 즐긴 것 뿐입니다. 애들이 좋아해서 한 건 아니고요. 애들이 고통받는 걸 좋아해서.
네.
온유 형은 뭐 앞으로도 아마 이제 진행은 안 하겠지만 네, 그렇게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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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진짜 싫어요, 진짜 싫어요. 내 팬아트 너무 잘 받고 있고요. 생일 때 받은 그 팬아트 너무 킹 받아가지고 진짜 아직까지도 지인들한테 자랑하고 있어요. <laughs>
엄마 배 니글니글 아빠 배 니글니글 아기도 집에가 니글니글해. 아기도 집에가 니글니글해.